요즘 금값 정말 무섭게 오르고 있죠. 연일 사상 최고가라고 하니까 다들 황금빛 기회다 이러면서 열광하는데요. 근데 혹시 아세요? 이럴 때 오히려 가장 큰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이 반짝이는 금투자 뒤에 숨어있는 그 결정적인 위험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상황부터 한번 보시죠. 국제 금값이 온스당 2.400달러 선을 뚫었어요. 이건 뭐 그야말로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겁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의 시선이 지금 이 숫자 하나에 딱 쏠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요. 이제 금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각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뜻이거든요. 예전처럼 그냥 위기일 때만 잠깐 찾는 보험 같은 존재가 아니에요. 이제는 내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아주 적극적으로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공격수로까지 여겨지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모두가 가자를 외칠 때가 사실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 투자자들한테는요. 이 황금빛 열기가 순식간에 아주 값비싼 함정으로 바뀔 수 있는 정말 특별한 위험 하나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위험의 실체가 대체 뭔지 파악하기 위해서 먼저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어떤 거대한 힘겨기가 벌어지고 있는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금값을 이렇게 밀어 올리고 또 무엇이 발목을 잡고 있는 걸까요? 지금 시장은 말 그대로 팽팽한 줄다리기 중입니다. 한쪽에서는 뭐 지정학적 불안이나 각국 중앙은행들의 엄청난 매수세가 금값을 계속해서 위로 끌어올리고 있죠. 그런데 다른 한편에서는 아, 너무 많이 올랐다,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을 위해서 매물을 막 쏟아내면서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자, 이런 글로벌 상황 속에서 이제 우리 한국 투자자들에게만 해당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리스크를 한번 파헤쳐보겠습니다. 이건 바로 한국 시장에서만 나타나는 아주 독특한 현상이에요. 네, 바로 김치 프리미엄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에서 다른 건 혹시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 단어 김치 프리미엄 이거 하나만큼은 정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금투자 성패가 여기에 달려있다고 해도 전혀 과장이 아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지금 우리 한국 투자자들은 똑같은 금을 사면서 세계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우돈을, 그러니까 프리미엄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마치 똑같은 명품 가방을 한국 백화점에서만 더 비싸게 사는 거랑 비슷한 상황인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격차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저기 두 막대의 높이 차이. 저게 바로 여러분이 추가로 지불하고 있는 프리미엄인 겁니다. 만약에 국제금값은 그대로인데 이 프리미엄만 싹 사라진다고 한번 상상해보세요. 그럼 저 높이 차이만큼이 고스란히 여러분의 투자 손실이 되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만 합니다. 만약에 국제금값은 그대로인데 오직 한국에만 잔뜩 붙어있던 이 거품, 이 프리미엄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다면 과연 내 소중한 돈은 어떻게 될까요?
자, 그렇다면 이 무서운 위험을 알고 있는 우리는 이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다행히도 전문가들은 투자자 유형에 따라서 아주 명확한 행동 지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바로 프리미엄을 기준으로 판단하라는 거죠. 지금 새로 금을 사려는 분이라면 이 높은 프리미엄 때문에 일단은 관망하는 게 좋다는 거고요. 반대로 오랫동안 보유해 오신 분이라면 단기적인 흔들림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단기 트레이더라면 오히려 이 높은 프리미엄을 이용해서 일부 차익을 실현하는 신중한 전략도 고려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전략들을 바탕으로 당장 월요일 아침에 시장이 딱 열렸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아주 구체적인 행동 체크리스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죠. 월요일 아침에 시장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해서 거기에 휩쓸려서 섣불리 결정하면 안 되겠죠. 그 전에 딱이네 단계만 한번 거쳐보세요. 이렇게만 하시면 감정이 아니라 정확한 데이터를 보고 현명하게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될 겁니다. 특히 주말 사이에 국제 시세가 변했을 때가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에 국제금값이 하락했다면요. 프리미엄이 줄어들면서 오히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국제금값이 상승했다면 프리미엄이 더 커질 위험이 있으니까 이때에 따라 들어가는 추격 매수는 절대 금물입니다. 위험이 너무 높아요. 오늘 분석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현재 우리 한국 시장에서 금투자에 대한 가장 큰 위험은 바로 저 높은 김치 프리미엄 그거 자체라는 거. 따라서 지금은 공격적으로 막 뛰어들기보다는요. 한 발짝 물러서 신중하게 관망하면서 진짜 기회를 기다리는 전략이 훨씬 현명합니다. 글로벌 시장과 국내 시장이 보내는 신호는 아주 분명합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겠죠. 오늘 얻으신 이 정보를 활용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 지키고 또 어떻게 성장시켜 나가시겠습니까?